이게 오월 이십육일, 오월 이십육일에 사실 뭐 이런 제품류들을 오월 이십육일 막 이렇게 해서 제가 주문을 하고, 여기 보면 이렇게 도착을 했다고 이렇게 배송, 오늘이 오월 삼십일이니까 오월 이십구일 뭐 십사 시 사십구 분에 이제 저희 창고에 도착을 했다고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이거를 이제 들고 이제 한국으로 가는 거죠. 이 사이트는 어떻게 보면 일육팔팔이고, 제가 이번에 저한테 의뢰를 하신 업체가 뭐 이런 부속품 같은 거 이제 제작하고 뭐 이런 거 판매하는 업체인데, 이런 전반적인 거를 그냥 일반 회사에서 우리나라에 뭐 우리나라 컴퓨터 한 대 들고 뭐 타오바오나 일육팔팔 보고서 그냥 사고 이렇게 하기에 누구나 가능한데, 여기서 누구나 가능하지 않는 상황이 이런 거가 있죠. 무엇이냐? 이게 수량이 뭐 스무 개 이래. 샘플이라는 거지, 샘플. 뭐 백 개짜리도 있어요, 이런 거. 근데 이게 만약에 만 개다, 뭐 오천 개다, 팔천 개다, 그걸 주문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, 그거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느냐. 그거를 믿고 맡기고 확실하게 책임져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. 그런 거를 따져보면 그게 있죠. 뭐 예를 들어서 어떠한 업체 직원이 뭐 그냥 배대지나 어디 물류회사라고 쳐, 중국에. 근데 유대관계가 만약에 있든 없든지 간에 이 업체 직원이 계속 바뀔 수도 있고, 또 바뀌거나 이래서 예전에는 괜찮은데 또 달라질 수도 있고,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는 안 바뀝니다.
啊，笑一个，茄子。
好了。啊。
바뀌지도 않고 또한 그거죠. 바뀌지도 않을 뿐더러 어 그냥 그거 해요. 꾸준히. 응? 요 건물 있잖아요. 요 건물도 그 이렇게 해서 아파트먼트 그런 호텔이거든요. 이런 호텔이 어떻게 돼 있냐면 제가 이천십칠 년인가 언제 직접 실제 자보고 그게 아는 데인데 이게 어떻게 돼 있냐 그냥 이 화장실 틈이 저 뭐라, 뭐라고 해야 돼? 그거예요. 화장실 틈이 이런 벽보다 높은 데 있어요. 그래서 샤워를 하고 이런 물이 방 안으로 들어와. 저 건물이 그래요. 근데 이곳은 어디냐? 이곳은 실비아거든요. 실비아. 이 한락방 대장. 그래 이런 데서 일단 자고 이렇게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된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행복한 거죠. 감사한 줄 알고. 그런 사람이 지금 직접 와서 저거를 샘플을 구매해서 이제 한국으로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하기까지 뭐 쉬운 길이 왔던 건 아니지만 어떤 거든지 맡겨주시면 우리가 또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다 할 수 있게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